안녕하세요. 다람쥐 푸른입니다. 오늘은요, 타코야키, 미니어처 타코야키를 만들 거예요. 그리고요, 아, 오늘은요, 미니어처 타코야키를 만들 거예요. 자, 그러면, 아, 이거 각도 달라졌잖아요. <clears throat> 이, 저걸로 받침, 또 위에다가 하는 걸로 받침을 좀 해놨어요.
와, 진짜 멘탈 달랑달랑거려.
좀 위로 할게요. 자, 그럼 이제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좀, 오늘 타코야키 만든다고 했잖아요.
아, 존나 지금 멘탈 그 사채업자 콧구멍에서 나오는 콧물같이 달랑달랑거리고 있거든?
준비물은요, 천사점토,
이거 떨어지잖아?
이쑤시개,
아, 라인전도 이긴 것도 아니야! 용, 용에 뛰자마자 땄지.
오빠 목소리가 좀 크게 많이 들릴 거예요.
용에 꽁에 개말렸어. 존나 세.
섞을 곳, 섞을 것도 이쑤시개로 쓸 거고요. 그 다음엔요,
근데, 씨, 나는 지금 롤이 한, 몇 천 판째인데, 지금.
물풀이나 목공풀, 물감은요, 아, 또 이쑤시개 좀 많이 필요할 거예요.
아니, 롤이 몇 천 판째인데, quadra kill만 해봤어.
물감은요, 황토 색깔 물감만 필요해요.
그것도 quadra kill 셀 수 없이 많이.
자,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잠깐만 기다려주실래요?
어, quadra 진짜 너무 많이 했어.
좀 해야 돼서. 아, 이거.
근데 그 중에 펜타가 한 번이었나?
자, 그럼 할게요. 자, 천사점토를요, 자신이 쓸 만큼만 꺼내주세요.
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아, 빨리 진짜 다시 한 타입이다.
이렇게 자신이 쓸 만큼.
한 번이니까.
동생이에요. 동생이고요. 자, 이렇게 했고요. 자, 그럼 이제 원래대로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요.
나도 야스오에서 사십 분 동안 싸다 한 번 더 하면 되냐?
이 정도로 하시고요. 좀 반으로 나눠주세요. 하나는 접시 만들 거예요. 하나는 타코야키를 만들 건데요. 일단은요, 또 여기서 또 반을 나눠주세요. 아니다.
이거 싸우지.
자, 일단 얘는요, 얘는요, 일단 놔둘게요. 아, 받침대 써야겠다. 좀 시끄럽다, 오늘은요. 오늘은 되게 시끄러울 거예요.
아, 씨발, 빅매트 하나 받을까?
자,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
아니나 할까?
손을 씻었습니다. 손 막 더럽다고 막 해보세요. 자, 그럼요, 이제 여기다가 황토색 많이 짜주세요.
빅매트 받아? 야, 코르키 정도 떠야 돼.
목소리 크게 해드릴게요.
맞았나?
<clears throat>
이제 정,
감기 걸렸고요. 전 감기 걸려도 크게 할게요. 얼마 전에는요, 감기는 아닌데요, 목이 되게 아팠어요. 진짜 막 따갑고, 근데 좀 나아졌고요.
난 K 정도가 한다.
이제 삼월 일일에 개학이에요.
개학이라서요. 많이 못 올릴 것 같네요. 이렇게 보시는 분 계시면요. 좋아요로 싫어요도 괜찮으니까 좋아요, 싫어요 꼭 눌러주시고요. 또 제 거 유튜브 보시면요. 휴대폰이나 인터넷으로 보시면요. 구독하기 옆에 제 이름 있잖아요. 그거 눌러서 보시면요. 제 카스 아이디가 있어요. 저는요. 댓글을 못 봐요. 왜냐면요. 이 목록은 볼 수 없습니다. 라는 글자가 떠서 못 보는데요. 그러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이렇게 색깔 다 섞어주세요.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제 카스로 저한테 친신을 걸어주시고요. 근데 제가 잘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요. 친신 거시고요. 제, 제 아무데나요. 저한테요. 미니어처 유튜브로, 유튜브 때문에 미니어처 보고서 신청 걸었다고 말해주세요. 그리고요. <clears throat> 거기다가 막 신청을 해주셔도 돼요. 아직은 만든 게 익숙하진 않지만 만약에 신청을 해주신다면요.
햄버거 먹을 수
제가 신청한 거 한번 막 연습해보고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. 구독 좀 해주시고요. 욕하든 말든 전 상관없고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동그랗게 세 개를 해서 동그랗게 세 개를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타코야키를 만들 겁니다. 어, 휴대폰 뜨겁다. 밑으로 내리는 게 낫네요. 저는. 그래도 올려서 하는 게 나으니까 타코야키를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.
존나 짜증나. 진짜.
자, 접시를 또 만들 거예요. 접시는 네모나게 해주시면 되고요. 전 밑에 막 꽃 같은 거는 안 만들 겁니다.
아, 맞아. 어제, 어제도 뺏겼어.
벌써 오 분, 이십이 분, 이십삼 분 시간이 빨리 지나가네요.
그때 마이한테도, 그때 마이한테도 뺏겼다. 내가 마이 했을 때도.
아우, 오빠 때문에 시끄러워 죽겠어.
누구?
진짜 저 잘 때도 오빠가 아, 아 하면서 막 소리 질러서요.
그때, 그때 혼자 아니냐? 나 마이 했을 때 뺏긴 거?
되게 시끄러워요. 자, 아무튼 이렇게
아니, 그 블루, 내가 그 부- 마이에서 블루, 마이, 내가 마이인데 블루 쪽에서 쿼드라킬 했는데,
<clears throat> 만들어줍니다. 오빠 목소리가 너무 커서 또 막 문제예요.
근데 난 펜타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야.
큰 게 싫은 건 아닌데요. 좀 짜증나요.
아니,
계속 보다 보면 저 진짜 스트레스 지수 한 엄청 많을걸요? 음, 전에 만들었던 그릇 크기 좀 보고서 할게요. 아무튼 여러분이 하고 싶은 크기 그대로 크기를 이렇게 만들어 주십니다. 크기 이렇게 다 만드셨으면요.
헐. 매혹 안 배웠어?
혹시 모르니까요. 한 번쯤은 재주셔야 돼요.
원래 보통 일 렙 때 다 매혹 배우지 않아?
음, 전 이 크기만 딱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요.
다 매혹 배우던데?
좀만 더 넓힐게요.
원남이가
자, 그럼요. 아, 맞다. 갈색 물감도 필요해요. 저는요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제
님들 유튜브 검사하자,
섞을 곳을, 아, 제가 이거 말고 이 달력, 안 쓰는 달력 자른 거고요.
야, 나도 이번만 펜타 한번 해봐.
이거 우유 전에 자른 걸 이걸로 할 거예요.
안전, 안전 벌.
근데 이거 좀 자를게요. 잠깐만요. 아우, 시간 진짜 빨리 가네요. 이거 언제 밟을 위험이 있을지 몰라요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다가 이제 갈색깔을 진짜 조금만 짜줘. 그렇게 많이 필요 없고요. 목공풀이나 물풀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. 전 물공풀로 할 거예요. 저 인절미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쑤시개로, 아이고, 떨어뜨렸어요. 이쑤시개는 두 개가 필요해요. 하나는 타코야키 가위로 만들 거, 하나는 섞을 거. 준비해 주시고요. 그럼 이제 목공풀을, 목공풀을 섞, 섞을게요.
이번엔 존나 힘들어. 에이정. 아까 코트 잡으러 신고당했다.
목공풀 약간 적당한 양으로 많이 짜주시는 게 좋아요.
아, 신고당 신고. 아니, 우리 집. 야, 신고 얻어먹으면 정신당한다고, 씨.
접시에다가도 목공풀을 붙여주시면요, 좋은 방법이에요.
몇 살이야. 이 정도 걸려가지고. 나,
어머, 이럴 수가. 두 개가 같이 떼져버리더니. 잠깐만요, 저 지금 사고 일어났거든요.
아, 이거 왜 했지? 그냥 코트 정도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같다.
어, 됐다.
내가 먼저 들어갈게요.
제가 아직 초보라서, 초보, 초보가 아니라 초보예요. 초보라서요. 잘 못 만드는데요.
알겠어. 내가 여기 킬각 나온다.
좀,
아, 그냥.
진짜로 못 만들어요.
그러니까 킬각 나온다 했잖아, 내가.
그래도 괜찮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, 엄마나 아빠는요, 아빠는, 아빠는 아니에요.
그, 나 말린다.
그냥 할게요.
근데 일단, 일단 킬이 뭔가 나올 것 같았으면 무조건 다 빼.
아, 조용히 하고. <clears throat> 구 분, 이십 분, 이십일 분, 이십이 분, 이십삼 분 시간은 지나가네요.
왜냐면, 킬은 절대 돌아오지 않는 절대 쿨타임이 있다는 거.
시간 참 빨리 가네요. 갈색깔을 섞어줍니다.
나 말렸다. 못 간다. 그냥 안, 안 간다.
이렇게 섞어주시고요.
같아서.
이제 타코야끼에다가, 타코야끼 반죽에다가요.
그냥 짜증나. 그냥 안 말려. 말리다 보니 많이 아파요.
이렇게, 이렇게 뿌려주세요. 아니, 묻혀주세요.
이번 많이 나서
근데 화질 더럽게 안 좋네요.
구분이 오.
어차피 나중에, 원래 제가 넥서스를 썼는데요. 넥서스 액정이 깨졌는데요.
연생각
넥서스는 액정이 깨지면 절대로 못, 못, 다시는 못 고친대요. 그리고요, 넥서스는요, 그 사기예요. 사기래요.
아, 씨발, 킬이 하나, 아,
그거 인터넷에 떴고요. 그래서 저 원래 쓰던 쓰레기 꾸진폰으로 쓰고 있어요. 아, 진짜 넥서스 그리운 넥서스. 근데 더 좋은 거 사준대요, 엄마가. 아직은 아닌데 더 좋은 거 사면요, 화질 좋아질 거니까요. 기다려주세요. 어, 커터칼이나 이런 칼 갖다가 할 건데 전 이 칼로 할게요. 저 원래 커터칼 썼잖아요. 근데 이 칼로 이 칼 찾았어요. 원래 잃어버렸는데 말 안 했거든요. 근데 이 칼 찾아서 이 칼로 쓸게요. 이렇게 해서 타코야키에 뿌릴
아, 에블린 존나 족같다, 진짜.
가루를 좀 만들어줍니다.
씨에스 먹으러 될 텐데. 지른다.
아, 됐다. 자, 일단 이 정도 만들어, 좀 많이 만들어주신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이 타코야키에다가, 아까 거보다 더 잘 만든 것 같네요.
아, 죽겠다, 이거.
이 타코야키에다가요, 가루를 뿌려주세요. 아, 저도 드림다람쥐님처럼요, 정말로 잘하고 싶어요.
아, 그러니까 육 렙이야, 이거.
그리고 그 누구지? 서연님이었나?
이게 지금 보니 삼 킬 정도.
아무튼 그 서연님도요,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잘 만드세요.
그 검색, 유튜브 검색창에 써보세요. 쳐보세요. 제가 말하는 님들 진짜 잘 만드세요.
이거 때문에.
존경. 아, 그리고 저도 미사사 거 사고 싶은데 못 사요. 그래서 저도 저, 저도요 토핑함 사고 싶어요. 제가 토핑함이 없어서 옛날에 장난감 놨었던 이걸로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더럽게 되게 더러워요. 아, 토핑은 많이 만들어놨는데 늘 데가 없어서 문제예요, 저는요.
어? 어.
만드는 건 그래도 자신 있는데 좀만 더 갈아줄게요.
카드 판 거? 카드 판 거?
됐다. 가루 또 하나 더 만들어.
모르겠어.
어, 잘 묻네.
그럼 내가 지금 렌가 대충 말잖아.
이렇게 해서 타코야끼 완성입니다.
렌가 내가 먹는 거 치마 쓰고 치웠어.
자, 어, 구독 좀 가기 전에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
근데 나, 나 곧 죽을 거야. 나 곧 죽을 거야. 나 곧 죽을 거야. 나 동영상밖에 없어.
그 다음에 제 그 구독하기 옆에는 제 이름 있잖아요. 아, 제 아이디 있잖아요.
응.
다람쥐 푸른 눌러주셔서 제 아이디 눌러주셔서요. 그러면요, 카스 아이디가 있을 거예요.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요.
이 개발려서 도망가는데?
저는 <clears throat> 저는요, 그 여러분이 달아주신 댓글을 못 봐서 이 목록은 볼 수 없습니다라고 저한테 써져 있으니까요. 전 카스 아이디 알렸으니까요. 카스 아이디에다가 친신 걸어주시면요 좋고요. 그리고 또 친신하신 다음에요. 그럼 제가 잘 모르니까요. 친신하신 다음에요. 제 스토리 아무데나 들어가셔서 그 이거 보고 왔다. 미니어처 때문에 왔다. 미니어처 때문에 왔어요. 라고 말해주시면 돼요. 그럼 제가 잘 알아요. 근데 잠깐만 기다려주실래요?
야, 빨리 와봐.
어, 오늘 잠깐만, 잠깐만요. 자꾸만 해서 죄송한데요. 카스 아이디 알려드릴게요. 잠깐만요.
아, 재밌을까?
타코야키 좀 치울게요.
아니?
자, 이게 제 카스 아이디입니다. 제가 표시한 데는 다 영어고요. 일삼사오만 숫자입니다.
문서는 그냥 대충 놔두지. 한번 가, 한번 가볼까, 그래도?
그럼 이제 갈게요.
그냥 똑같게 먹어도 이기지.
안녕. 이제 다람쥐 푸름이었습니다.
패딩, 패딩 다 치고 있어.
저 머리 잘라서요. 한동안 얼굴 공개 못해요.
진짜? 야, 그럼 땄어. 야, 그럼 땄어.
이따 봐요. 나중에 봐요.